지난 십팔 일 단독 콘서트를 개최한 가수 아이유가 일 년 가까이 청각에 이상을 겪고 있다고 고백했습니다. 아이유는 십칠 일과 십팔 일 이틀 동안 서울 송파구 잠실 종합운동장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단독 콘서트 더 골든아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공연은 역대급이라 불릴 만큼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한국 여성 가수 처음으로 꿈의 무대로 불리는 올림픽 주경기장 무대에 선 아이유는 다양한 연출과 퍼포먼스로 완성도 있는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아이유는 이날 자신의 청각에 이상이 있음을 고백하며 리허설을 하며 지옥같은 하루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국민 가수 아이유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올해로 데뷔 십사 주년을 맞이한 아이유. 그녀는 단독 콘서트를 앞두고 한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끝까지 또 귀도 어떻게 될지 잘 모르니까 아예 귀를 막고 노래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고, 그게 좀 가장 어려운 부분이 아니었나 이번에. 그래서 나는 사실 혼자 연습할 때는 진짜 즐겁지 않았어. <laughs>
그녀의 걱정은 공연 전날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녀의 두 번째 공연 날인 십팔 일 단독 콘서트 더 골든 아워에서 마지막 소감을 전하며 귀 건강 이상에 대해 고백했는데요. 그녀는 정말 이 순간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어떻게 이 순간이 왔다며 결국엔 무슨 일이 일어나 못하지 않을까란 불안감 속에 이 개월이 지났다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어 그녀는 사실 귀에 약간 문제가 있어서 조마조마하면서 이번 공연을 준비했다며 청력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한 일 년 전부터 귀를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아이유는 공연 직전까지 이번 공연은 진짜 나만 잘하면 되는데 당일날 내 귀만 멀쩡하면 되는데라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걱정과는 다르게 공연은 역대급이라 불릴 만큼 성공리에 마무리되었는데요. 한국 여성 가수 처음으로 국내 대중음악 공연장 성지로 통하는 올림픽 주경기장 무대에 선 아이유는 약 구만 명의 팬들 앞에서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특히나 이번 공연은 지난 아이유의 공연 중에서도 역대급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볼거리와 퍼포먼스가 돋보인 공연이었다고 하는데요. Strawberry Moon을 부를 때에는 제목처럼 분홍달 열기구를 타서 노래를 부르고 하늘을 수놓는 드론쇼와 아낌없이 터지는 폭죽도 콘서트를 즐기는 묘미 중 하나였습니다. 전부터 아이유의 공연에는 객석들을 위한 방석을 마련해주는 걸로 유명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나 그날의 공연 이름과 날짜가 적힌 방석을 나눠줬습니다. 이는 아이유의 어머니가 직접 팬을 위해 한 달 반 전부터 주문해놓은 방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십만 원대 티켓이 하나도 아깝지 않다며 이렇게 아낌없이 쏟아부으면 남는 게 없어서 어떡하냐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한편 글로벌 슈퍼그룹 비티에스 정국을 비롯해 배우 이준기, 카라 출신 강지영 등 화려한 스타들도 국민 가수 아이유의 공연에 참석해 관심을 모았습니다.